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현대일렉트릭 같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어제 미국 시장이 중동전쟁 관련해서 하락을 좀 했고 국내 시장도 장 초반 모두 하락으로 시작했다가 지수를 조금 끌어올려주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현대일렉트릭은 글로벌 시장이 어쨌든 간에 상관없이 꾸준하게 주가를 잘 지켜주고 있는데 그 이유는 다 있는 거겠죠? 수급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최근 한 달간 보유 비중이 35%를 꾸준하게 지켜지고 있고 외국인이나 기관 투자자가 절대로 매물을 내놓지 않고 있는 것만으로 봐도 확실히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다 확신이 가능할 정도고, 특히 기관 같은 경우에는 그중에 연기금, 장기 투자를 하면서 추세 추종 매매를 하는 연기금이 27만원대부터 엄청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세 추종 매매는 말 그대로 상승할 때 계속해서 모아가고 하락 기조에 들었을 때 꾸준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 지금은 딱 모아갈 때라는 거겠죠. 바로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지금 대내외적으로 좋은 이야기가 너무 많습니다. 오늘만 하더라도 증권사에서 리포트를 내놨습니다. 3분기 영업이익률이 2분기 대비 부진할 것으로 예상은 되지만 워낙 높은 수익을 냈던 2분기 대비 부진인 거지 시장의 컨센서스에는 부합을 할 거고, 앞으로 수익성 높은 프로젝트의 수주 잔고와 시장 상황을 고려를 해본다면은 수익성은 지속적으로 개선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3분기 수익성이 조금 떨어진다고 해도 글로벌 경쟁사와 유사한 높은 영업이익률은 유지를 하고 있고, 빅테크 기업과의 데이터 센터 관련한 초고압 변압기 계약이 본격화되면은 엄청난 수익이 또 예상이 되는데 왜 그런지는 뒤에 가서 좀 더 자세히 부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국내 이슈를 먼저 보면은 국회에서 전력망법 관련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AI 시장의 성장이 가속화되면서 막대한 전력을 소모하는 AI와 첨단 산업을 지원할 국가 전력망 확충, 그리고 반도체, 2차전지 같은 국가 핵심 첨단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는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한전은 2036년까지 총 56조 이상을 투입을 해서 22,491 서킷 킬로미터, 이 서킷 킬로미터라는 단위는 송전선로의 길이 단위로 회선수의 길이를 곱한 값입니다. 자, 이만큼이나 설치를 하겠다고 했고, 그리고 변전소도 336개를 건설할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엄청난 자본과 인력이 투입이 되는데 전력 관련 업체들한테는 아주 큰 호재인 상태죠. 그리고 요 반도체 하면은 떠오르는 게 뭐가 있죠? 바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프로젝트가 기억나실 겁니다. 민간 자본, 삼성전자가 500조 원, SK하이닉스가 122조 원 해가지고 총 622조 원 투입을 해서 2047년까지 용인에다가 총 16개 반도체 제조시설을 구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용인 클러스터의 고민도 똑같이 전력입니다. 전력 인프라죠.
국회 예산정책처가 지난 6월에 발표한 지속성장을 위한 한국경제과제보고서에 따르면은 용인 클러스터에 필요한 전력은 10기가와트입니다. 지금 이거를 투입할 수 있다? 절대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기에 전력망을 구축하지 못하면은 공장을 다 지어놓고도 제때 가동하지 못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거를 다 아울러서 현재 논의되고 있는 전력망법은 전력망을 적기에 건설할 수 있는 방안을 다루고 있습니다. 다만 가장 해결이 어려운 부분이 이런 전력 송신시설 같은 경우에는 지역의 유해시설로 인식이 되어 있어서 해당 지역 주민들의 반대를 어떻게 수용할 거냐인데, 그 부분은 국무총리를 위시로 해서 정부가 나서서 해결을 하기 위해 노력 중에 있다고 합니다. 전력망 건설이 지연되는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직접 나서고 이해관계를 조정을 하고 신속히 전력망 구축할 수 있도록 하는 점에서 요 전력망 특별법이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는 겁니다. 이 법안이 통과가 되면 최대 수혜는 당연히 국내 1위 기업인 현대일렉트릭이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가 글로벌로 봐도 AI는 현재 개화기이기 때문에 수익 모델을 논하기에 앞서서 대규모 투자를 진행해야 되는 타이밍이기도 하고요. AI라는 새로운 산업에 대규모 투자를 진행을 한다면은 바로 떠오르는 게 반도체나 각종 칩들도 당연한 거지만 당연히 근간이 되는 인프라 투자가 먼저 선행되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 중에서도 당연히 데이터 센터 그리고 전력 인프라가 갖춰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주가도 그에 맞게 딱 전고점에 닿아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국내 이슈를 살펴봤으니까 글로벌 이슈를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규모 투자가 데이터 센터뿐만이 아닙니다. 바로 변압기 슈퍼사이클이 도래했기 때문이죠. 변압기의 평균 수명은 대략 한 30년입니다. 상업의 발전과 함께 대량의 전기 공급이 이루어졌던 1999년부터 변압기 설치가 시작이 됐는데 지금이 딱 30년 주기로 교체 주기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90년도에만 그 한 해에만 변압기가 설치가 됐냐? 당연히 아니죠. 1990년도부터 꾸준하게 30년 동안 설치를 해서 지금까지 온 건데 첫 사이클링 시작된 게 정확히 2021년부터입니다. 실질적으로 변압기 설치가 대폭 늘어난 거는 1990년대 후반이기 때문에 앞으로 대략 공급의 사이클은 최소 20년은 지속이 가능한 상태인 겁니다. 이렇게 미국의 변압기 수요가 대량 발생하기 시작하니까 그 나비 효과로 유럽의 변압기도 쇼티지가 발생할 가능성이 생기게 됐죠. 유럽 주요 국가가 미국으로부터 변압기를 수입하는 액수가 2021년부터 갑자기 확 튀어오르기 시작한 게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미국은 이미 2022년부터 변압기 쇼티지가 발생할 거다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유럽 같은 경우에는 설치된 지 40년 이상 지난 전력망의 비율이 40%가 넘어갑니다. 이 정도로 시장은 너무나 잘 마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HD현대일렉트릭이 계속해서 공급을 하고 매출을 올리는 그런 그림이 딱 그려지는 그런 시장 상황인 거죠. 거기다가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당연히 현대일렉트릭도 포함이 됐고요. 이번 지수 종목 선정 방식은 시장의 대표성, 그리고 수익성, 주주 환원, 시장 평가, 자본 효율성을 우선해서 선정을 했다고 하는데, 저는 이 주주 환원이라는 게 가장 눈에 띕니다. 배당과 자사주 소각을 2년 연속으로 했냐, 이걸로 구분을 하기 때문인데, 그만큼 현대일렉트릭은 주주 친화적인 종목이라는 반증이 돼주는 거고, 추후에 시총 상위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배제 요건이 충족이 되면은 이 지수에서 배제를 한다고 하니까 이 주주 친화적인 기조는 계속 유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올 한 해 차트를 보면은 급속도로 상승을 하고 과열 구간을 싹 지나면서 조정을 좀 받다가 이제 대세 하락하기 직전인 것처럼 보였지만 그거를 모두 다 이겨내고선 다시 반등을 시켜서 주가가 정말 잘 지켜지고 있는 상태죠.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여전히 최대 수급 주체는 기관과 외국인, 그 중에 연기금이 한 달간 엄청나게 매수를 하면서 살아나고 있는 주가에다가 막 기름을 부어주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쭉 말씀드린 것처럼 상승 요인이 상당히 많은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현대일렉트릭 주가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 내고 있는 주주분들이시라면은 조금 더 지켜봤다가 최대 수익 가능할 때 매도를 하셔서 큰 수익들 챙겨가시면 될 거고요. 혹시 지금이라도 매수를 해도 괜찮은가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까지 모두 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010-8129-3275 이쪽으로 써져 있는 대로 7, 숫자 7만 딱 작성해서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은 현대일렉트릭을 언제 매도해야 최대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그리고 추가 매수를 한다거나 신규 매수를 한다면은 언제 어느 타이밍에 얼마에 하셔야 되는지 그 투자 전략을 저희가 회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알려드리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딱 7이라고 작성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아무런 분석이라든가 그런 거 하지 마시고 다 저희한테 맡겨주시면 됩니다. 알려드리는 대로만 기계처럼 매수하시고 기계처럼 매도해서 그 수익만 잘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대일렉트릭 말고도 매일매일 단기 투자를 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 이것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이라고 작성해서 문자 발송해 주시는 분들께는 저희가 매일 오전 장 시작 전에 당일 상승할 종목 또는 전일 마감 전에 내일 상승할 종목을 얼마에 매수를 해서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것도 함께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수익 낼 종목들은 많이 있습니다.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문자 받아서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9월 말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몇 개만 샘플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20일 금요일날 오전 8시 25분에 장 시작 전에 저희가 안내드렸던 종목입니다. 녹십자 웰빙 10,800원에 매수하셔서 12,500원까지 딱 보시고 매도하자라고 저희가 안내해 드렸고요. 상승이 가능한 내용까지 같이 포함해서 드렸습니다. 자, 그랬더니 장 초반에는 살짝 하락을 시작했다가 우리가 매수해야 될 가격 그 부분까지 딱 와줬고, 이때 매수해서 12,500원 정확하게 찍고 내려왔습니다. 29분에 매도를 했으니까 대략적으로 한 20분 정도 걸린 셈이네요. 수익률은 하루에 15.4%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23일 월요일날 오전에도 마찬가지로 8시 49분에 저희가 모비스 추천해 드렸고요. 3,350원 부근에서 매수하시고 3,800원에 뒤도 돌아보지 말고 그냥 매도해라 라고 저희가 안내해 드렸고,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살짝 하락했다가 매수 가격 보니까 바로 딱 매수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바로 올라서 매도 가격 3,800원에 이거는 거의 한 10분 정도밖에 안 걸려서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막 흔들리기 시작하면은 더 갈 것 같기도 하고 한데, 저희는 무조건 그냥 기계적으로 매수하시고 매도하시면 되는 겁니다. 수익률은 10분 만에 13.1% 나왔고, 24일날 추천 종목입니다. 마찬가지로 8시 23분에 안내해 드렸습니다. 핑거 1250원, 그리고 목표가는 11,500원. 저희는 오전에 급등 정보를 빠르게 매수하고 매도할 때는 목표가를 크게 주지 않습니다. 실현 가능한 목표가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알려드리면은 그때 그냥 바로 딱 예약 걸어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매수 되셨을 거고, 그 이후에 30분도 되기 전에 11,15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 이후에 더 올라가긴 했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딱 목표가만 오면은 그냥 바로 매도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괜히 욕심내다가 더 큰 화를 불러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자, 수익률은 30분 만에 11.9% 나왔습니다. 25일도 8시 44분에 안내드렸고요. 이스트소프트 문자는 이렇게 나갔습니다. 이거는 약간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한 40분 만에 수익률 18.6%. 이렇게 오전 30분만 딱 시간 쓰시면은 이런 수익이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가게 되는 겁니다. 최근에만 이랬냐? 그렇지 않죠. 저희가 9월 초부터 9월 중순까지 추천해드렸던 종목도 좀 몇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4일날 저희가 추천했던 샤페론입니다. 매수 가격은 26,000원, 매도 가격은 3,000원. 딱 38분 동안 투자해서 수익률은 15.38%가 나왔습니다. 다음날 9월 5일 원텍 같은 경우에 9시 13분에 6,200원에 매수해서 9시 33분 6,700원에 매도했고 딱 20분 투자해서 8.6% 수익 났습니다. 뒷자리 4630 사용하시는 분께서 저희한테 구독을 하겠다라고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다음날 바로 저희가 오전 8시 51분에 이 원텍에 대해서 6,200원, 매도가 6,700원으로 매도가격 필히 지켜달라고 하면서 문자 발송해 드렸고요. 그 결과가 바로 이겁니다.
이때 매수해서 이때 매도, 정말 단기간 내에 8.6%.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뭐 구독 이야기도 말씀드렸는데 구독이라고 안 보내셔도 되고 그냥 딱 7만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9월 10일 날 추천했던 한농화성입니다. 18,000원에 매수해서 19,800원에 매도를 해라. 이것도 마찬가지로 23분간 수익률 10% 달성을 했습니다. 9월 11일 날 추천했던 클리노믹스. 자, 이거는 8분간 수익률이 거의 한 15%, 700원에 매수해서 800원 매도. 더 올라갔지만 욕심부리지 않고 저희가 딱 원칙을 내세운 방법대로만 해서 짧은 시간 내에 수익만 내고 나왔습니다. 보여드린 거 모두 다 공통점이 있죠. 바로 주가가 더 오르던 말던 무조건 목표가에 닿으면은 그냥 매도를 했습니다. 주식 투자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원칙을 세워놨으면 주가가 더 오르던 말던 그 원칙에 맞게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너무 힘들죠? 솔직히 매수하는 거 그냥 막 올라가는 거 아무거나 매수 올라타기 너무나 쉽습니다. 그런데 이 매도 타이밍 잡는 게 너무나 힘듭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 올라갈 것 같은데, 그런데 진짜 매도했더니 더 올라서 아쉬움이 남는 경우가 있기도 하고, 그런데 반대로 솔직히 매도 타이밍 놓치고 욕심 부리다가 오히려 더 떨어진 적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원칙을 가지고 매수 매도를 기계처럼 하게 만들어 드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문자 받으시면은 매수 걸고 매도 가격에 매도 예약만 걸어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나 쉽죠? 그렇게 해서 하루에 한 종목씩 평균 10% 정도만 딱 수익을 낸다고 해보면은, 예를 들어서 100만 원으로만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한 달 뒤에 내 계좌는 여러분들의 상상을 뛰어넘게 됩니다. 주식 투자는 복리의 마법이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100만 원만 투자해서 하루 10%만 수익만 보더라도 한 달 동안 계속해서 수익을 쌓아간다면은 수익률이 572.75%, 100만 원 투자로 수익금은 572만 원, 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안내해드린, 추천해드리는 종목 한번 매수하셔가지고 수익 좀 잘 가져가 보시다 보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에 수익금이 어느새 이만큼이 쌓여있게 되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저희 쪽으로 문자 하나만 발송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나 쉬운 방법인데 문자를 안 보낼 이유가 전혀 없죠. 믿음이 안 가신다라고 생각 드시면은 일단 한번 보내보세요. 어차피 무료기도 하고 실제로 주가가 오르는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매수하고선 떨어진다 뭐다 이렇게 판단하지 마시고 일단 문자 보내서 종목 한번 받아보시고 그 종목이 상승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냥 눈으로만 며칠 동안 확인해 보신 다음에 믿음이 가시면 그때부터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추천하는 종목들 저희가 보내드리는 거 그냥 한번 확인만 먼저 해보시고 그 이후부터 실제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되겠죠? 저희 채널이 신생 채널이다 보니까 저희는 그냥 채널 커지는 것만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대가를 바라는 거 전혀 없으니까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을 때 꼭 이 기회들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